안녕, 제키 친구들.
나는 제제,
나는 키키야.
제키의 J는 예수님의 J.
K는 어린이의 K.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어린이.
제제,
키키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안녕.
그럼 우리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준비 됐니?
응.
음, 좋았어. 그럼 우리 먼저 하나님의 말씀 읽으며 하나님을 예배해보자.
예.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아멘.
두 손 모아 기도할 때 큰 입 벌려 찬양할 때 우리의 예배 받으실 하나님께 온 맘과 정성 다해 예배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의 마음 받으실 주께 맘 모아 예배해요. 두 손 모아 기도할 때 큰 입 벌려 찬양할 때 우리의 예배 받으실 하나님께 온 맘과 정성 다해 예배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의 마음 받으실 주께 맘 모아 예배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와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의 마음 받으실 주께 맘 모아 예배해요. 맘 모아 예배해요.
제키 친구들, 오순절 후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해요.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며 예배를 드려요. 예배하는 우리의 가슴에 십자가의 은혜가 식지 않게 해주세요. 구원의 감격을 잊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주님의 밝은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흘러 넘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말씀 찬양 함께 찬양해요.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세례를 받음이라. 둘이 물에서 올라올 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기대감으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함이라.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세례를 받음이라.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세례를 받음이라. 둘이 물에서 올라올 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기대감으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함이라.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세례를 받음이라.
여호수아 전쟁에서 이겼어요. 여리고성 와르르 무너졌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아무런 두려움 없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을 터벅터벅 건너갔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죠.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여호와께서 나 우리에게 함께 하시니 하나님 말씀 믿으며 한 걸음씩 걸어가요. 여호수아 전쟁에서 이겼어요. 여리고성 와르르 무너졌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아무런 두려움 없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을 터벅터벅 건너갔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죠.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여호와께서 나 우리에게 함께 하시니 하나님 말씀 믿으며 한 걸음씩 걸어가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여호와께서 나 우리에게 함께 하시니 하나님 말씀 믿으며 한 걸음씩 걸어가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니 걱정 말아요. 나의 죄 모두 고백하면 용서하세요. 하나님 아들 보내셨으니 걱정 말아요. 십자가 사랑으로 깨끗이 씻어주세요.
제키 친구들, 우리 함께 하나님께 나아갈 때 키키를 따라서 기도할게요. 십자가를 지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바라봐요.
예수님을 바라봐요.
십자가에 달려
십자가에 달려
물과 피를 다 흘려주시며
물과 피를 다 흘려주시며
우리에게 있는 모든 죄를
우리에게 있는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셔서 감사해요.
다 용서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지만 우리는
하지만 우리는
이웃에게 있는
이웃에게 있는
티끌 같은 잘못도
티끌 같은 잘못도
용서하지 못했어요.
용서하지 못했어요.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시고
깨끗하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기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의 말씀이 있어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며 나아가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경청할게요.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제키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그럼 우리 말씀 구호 외쳐봐요. 말씀 구호 준비!
야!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고고고!
뮤지컬 설교. 에베소에 소동이 일어났어요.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에베소에서 주님의 말씀이 점점 힘있게 퍼져나가자 바울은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을 거쳐 예루살렘으로 갈 결심을 했죠. 그 무렵 에베소에는 예수님의 도 때문에 적지 않은 소란이 일어났어요. 은으로 아데미 여신의 신전 모형을 만들어 많은 돈을 벌었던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말했어요. 우리는 이 사업으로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바울이라는 사람이 에베소뿐 아니라 아시아의 모든 지방에서 사람이 만든 신은 신이 아니라고 말하며 수많은 사람의 마음을 돌려놓았습니다.
에베소의 여신 아데미는 위대하다.
에베소의 여신 아데미는 이러다가 우리 사업이 명성을 잃게 될 위험이 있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위대한 아데미 여신의 신전을 우습게 여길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데미 여신의 위엄이 땅에 떨어질 것입니다.
에베소의 여신 아데미는 위대하다.
에베소의 여신 아데미는 위대하다! 군중들은 바울과 함께 여행하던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잡고 한꺼번에 극장으로 몰려갔어요. 바울도 군중들 속으로 들어가려 했지만 제자들과 친구들이 바울을 말렸어요. 극장 안은 완전히 난장판이었죠. 여기저기서 소리를 지르기도 하고 심지어 여기 왜 모였는지조차 모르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때 유대인들은 알렉산더라는 사람을 앞에 세웠죠. 알렉산더는 사람들을 진정시키려고 했지만 알렉산더가 유대인인 걸 알고 사람들은 더 크게 외쳤어요.
에베소의 여신 아데미는 위대하다.
외치는 소리가 계속되자 에베소시의 서기관이 나와 군중들을 진정시키고 이렇게 말했어요.
에베소 시민 여러분, 에베소가 위대한 아데미 신상과 신전을 지키는 곳이라는 것은 온 세상이 다 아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사람들을 이리로 끌고 왔지만 이 사람들은 우리 여신을 모욕한 적도 없고 그 신전에서 무엇을 훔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이 잘못이 있다면 재판정으로 가서 옳고 그름을 가려야 할 것입니다. 이들이 잘못이 없다면 소동을 일으킨 것이 우리 책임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고 사람들을 돌려보냈답니다. 친구들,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힘써 전하고 싶어서 예루살렘을 거쳐 로마로 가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하지만 출발하기도 전에 큰 어려움이 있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서기관을 통해서 바울을 지켜주셨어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나 지켜주실 것을 믿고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요.
하나님, 에베소에서 일어난 소동을 보았어요. 다른 사람들을 통해 바울을 지켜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을 믿어요. 그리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나만 알지 않고 가족과 이웃에게도 알려주고 싶어요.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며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사랑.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감사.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께 나의 사랑 드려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사랑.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감사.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께 나의 사랑 드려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드려지는 예물을 위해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가 한 주간 지내면서 감사와 정성을 이 예물에 담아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들의 예물을 받아주시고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올바로 알게 될 수 있도록 이 예물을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하신 후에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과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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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교통하시며 충만하신 임재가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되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친구들 안녕, 선생님 안녕. 두 손 꼭 잡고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를 전파해요. 서로 함께 안녕. 우리 함께 안녕 안녕. 믿음의 몸을 맡겨 예수님과 춤을 춰봐요. 안녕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